두 번째, 제가 생각할 때 또 왜 노래를 못하게 되냐면 내가 내는 소리가 맞는가 틀린가에 대한 기준이 없어요.
아, 그걸 몰라요. 몰라요, 몰라요. 그걸 몰라요.
내가 내는 소리가 맞는가 틀린가. 근데 웃긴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뮤지컬 뭐야 오디션 프로그램이나 아니면 무슨 어떤 가수의 공연을 보고 난 후에 여러분들은 분명히 생각할 겁니다.
음. 까요.
아, 어, 그렇지.
<laughs> 까.
그렇죠.
제일 까, 막.
그렇죠. 아, 참. 어? 너무 못하네. 쟤는 저래서 안 되는 거야. 쟤는 그러면 안 될 거야. 이런 식으로 서로 여러분들 생각으로 이미 벌써 판단을 하고 있어요. 그러면서 자기 노래는 판단을 못해요. 그건 자기 본능, 자기 보호 본능이에요.
음.
내가 스스로 나한테 상처를 입기 싫으니까 약간 이게 잘못된 걸 알면서도 잘못되지 않았다고 생각을 하는 건지.
어.
그러니까 보면 우리가 노래 부를 때 보면 뭐 음정 박자를 다 떠나서 일단 톤이라고 보는데 어, 톤이 나왔을 때 이게 좋은 톤인지 나쁜 톤인지를 우리가 인지하지 못하는 거죠.
음. 아, 맞아요.
음, 음. 근데 그거는 인지하는, 분명히 이미 인지하고 있는데 자기 것만 인지를 하죠. 어, 여러분들 분명히 발표함에 있어서도 잘하면 여러분들 와 잘한다 그러고 못하면 박수를 위로의 박수를 이렇게 <laughs> 어, 분명히 그런 것들 하고 있어요, 여러분들.
어. <laughs>
그러니까 스스로 연습을 할 때도 좀 자기 그 한 번쯤 다른 사람이라고 생각하면서 수업할 때 녹음하거나 내가 노, 노래 녹음한 게 있으면 한번 해보고 삼자 입장으로 들어보면 분명히 안 되고 뭐가 잘못된 건지 알고 있어요.
음.
그리고 왜 우리가 변하는 게 어려운 거냐면 크게 느끼지 못해서 그래요. 크게 느끼지 못해서.
음.
그러니까 내가 어, 이게 분명히 틀린 거를 틀린 것 같지만 또 틀린 것 같지도 않고 내가 할 수 있는 건 이거밖에 없는 것 같고, 그러니까 이게 바뀌기가 어렵다는 거죠. 그래서 오히려 그게 노래를 일반 분들이 더 많이 불렀던 분들이 고치기가 어려워요.
음.
어, 노래를 훨씬 더 오랫동안 불렀던 거. 이미 뭔가 자신감도 있고 막 하는 분들이 오히려 더 고치기가 어렵죠. 그러면 자기가 또 노래를 안 불러봤던 분들은 또 성격 때문에 또, 어, 또 위축돼서 또 안 되는 거고.
음.
그러니까 굉장히 저희 직업은 어려운 직업입니다.
어, <laughs>
어, 하지만 그거를 끌어내야 되는 부분인 거니까. 그래서 잘한다, 못한다, 이게 좋은 소리다 아니다라는 건 일단 무조건 내 소리를 들어봐야 되는 거고, 그리고 잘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부르고 있는 거를 한 번쯤은 좀 더 더 깊이 들어봐야 돼요.